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 공입니다. EBS 수능특강 이천이십일 년 어, 영어 독해 <laughs> 우리 팔 강의 팔 번. 자, 윗글의 소재는 살아있네, 살아있어, 나비가 살아있네. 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팔 강 팔 번 살아있는 나비와 나비 표본의 차이. 표본이란 말을 우리 말려갖고 우리 뭐 이렇게 어, 핀셋으로 꽂아갖고 이렇게 나온 애들. 그래서 difference between the living butterfly and butterfly specimen. specimen이 우리가 그래서 표본이라는 뜻이에요. specimen. 자, 그래서 되게 짧은데 후딱 살펴보겠습니다. 자, living butterflies, 살아있는 나비들은, 그래서 분사구조가 저 주어 수식해주고 있고요. 저 hold, 유지하고 있는데 their wings. 자, hold in position 구조예요. 자, 그래서 목적어인 날개들을 in position 제자리에. 자, that이 말하는 것은 여기서 differ의 s가 빠지고 보이죠. 그러면 that이 복수란 얘기니까 여기서는 그래서 their wings로 잡아요. 자, 그들의 날개는 다른데. 자, from those, those는 butterflies. 자, 나비인데 mounted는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데 박물관 표본에 고정되어 있는 애들과 다르다. 그래서 이게 주제 구조. 자, 그래서 예시로 들어가죠. 순서 문제로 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an obvious difference, 분명한 차이점은, 자, 그래서 A로 잡고요. 자, is를 보이자마자 우리 보어로 잡아줘요. that 전체가 그래서 보어로 쓰였어요. 여기까지. 자, that, 자, live glass skipper. 그래서 나비의 종류겠죠. 자, 그래서 glass skipper라는 애들은 spread예요. 펼쳐요. Their hind는 우리 behind랑 똑같이 뒷날개를 flat하게, 평평하게. 자, 하지만 open해요. 여는데, 자, their fore는 before겠죠. 자, 앞에 날개를 오직 부분적으로. 그럼 얘는 앞 날개를 원래 한 이 정도 필 수 있는데 뒷날개는 다 핀 반면 요 정도로 우리 접고 있다. 자, appearing이 실제 주어를 찾아, 찾아보시면 얘들은 뭐 날개, 날개를 펼친 나비겠죠. 나비가 보이는데 매우 다르게 보이겠죠. 자, from completely flat, 완전히 펼쳐진 museum의 specimen, 어, 뭐 표본들보다. 그래서 여기서 괄호를 목적어로 닫으면 될 것 같습니다. 보어를. 자, 다음 삼 번 A less often noted difference. 자, 덜 자주 주목되어지는 과거분사 수동. 자, 차이점은, 자, is that 전체가 여기서 똑같이 that 전체가 여기서 어, 보어로 써있어요. 자, that 여기서 괄호 안 닫았나 내가? <laughs> 자, 볼게요. 자, when landed. 자, 그래서 그래서 when landed에서 분사구조인데 슉 가다가 컴마 찾고, 자, living skipper니까 해서 실제 주어 생략된 건 they가 생략됐고요. 그 다음 fold는 현재형이니까 when they were 이거예요. 그들이, 자, land는 동사로 착륙되었을 때, 자, with their wings closed. 그래서 with 부대 상황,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두 개 관계를 비교했을 때 날개가 접혀진 채로의 뜻이겠죠. 자, 날개가 접혀진 채로 착륙을 했을 때, 자, living skipper. 자, 살아있는 skipper란 나비들은, 자, fold 접어요. 자, under the trailing edge를. trailing은 뭐 trail, 뒤따라오느니까 그래서 뒤에 있는 끝을 of their hind wing. 그들의 뭐 뒤쪽 날개. 그래서 아까 전에는 그래서 뒤쪽 날개를 여기를 좀 접어서 한 요 정도로 또 작아진단 말이겠죠.
자, hiding 하는 건 이 나비들이 숨기면서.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차이점이 나타나는 건 숨겨지는 거죠. 자, about one fifth는 오분의 일의 그들의 날개를. 자, 여기서도 괄호를 여기서 닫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thus 그러므로 이제 결론 내리죠. The shape of uh, hind wings. 자, 여기서도 순서 문제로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뒷날개를 접었으니까 뒷날개 모양은 특히 the length 길이의 자, vs versus width 넓이는 자, may appear 또 여기서도 달라 보이겠죠. 매우 다르게 보인다. 그래서 appear 상태 동사 뒤에 형용사는 different고 그래서 ly 붙이면 안 돼요. 이형식 동사니까. 자, in the field 들판에서. 들판이란 말은 자연이겠죠. 살아있을 때. 자, than on museum specimen 하면은 박물관에 있는 표본들보다. 자, 게다가 자, relatively fresh에서 다른 차이점 나타나요. 그래서 in addition 뒤에는 자, relatively 상대적으로 그래서 부사가 형용사 수식. 자, fresh individuals 생생한 살아있는 이겠죠. 자, 개인들은 종종 have distinctive 독특한 sheens 윤기를 가져요. 반짝반짝 한단 말이에요. 자, that은 앞에 나오는 sheens가 복수니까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로 썼고요. 자, 이 윤기들은 are useful 유용한데 for identification 구별을 위해서. 우리 아이디죠, 아이디. 정체성. 자, 그 다음 these sheens 이란 아, 뭐 윤기들은 are lost. 그래서 lost는 과거분사 lost, lost, lost 삼 단 변의 세 번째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려지는데 자, up ing 혹은 여기다 upon ing 이럴 때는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의 뜻으로 자, aging 노화되자마자 뭐 죽자마자 뜻이겠죠. 자, after death 죽음 후에 노화되자마자. 자, as 그 다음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여기서 동사주어 도치시켰어요. 그래서 우리가 so 동사주어 도치하거나 as 동사주어 도치할 때는 똑같이란 뜻이에요. 자, as are 여기도 주의해야 되는 게 are 뒤에는 lost 생략 구조예요. 자, 잃어버리는 거와 마찬가지로 자, some marking 몇몇의 무늬들을 자, on butterfly's body 이 나비들의 몸에서 특히 its eye color 어, 눈에 어이씨 눈, 눈알이 그래서 뭐 명태같네 이렇게 하죠 우리. <laughs> 썩었단 말이죠. 그래서 색깔이 없어졌단 말로 자, 눈에 색깔이 특히 없어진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뭐 날개의 넓이라든가 혹은 어, 윤기라든가를 통해서 살아있는 애들과 어, 죽은 애들은 상당히 차이가 틀리다. 자, 그래서 핵심 소재는 여기, 여기 부분. 자, living butterflies, 살아있는 애들은 그들의 날개를 어, 제자리에 가지고 있고, 그래서 differ이 가장 주, 중요하죠. 다른데, 자, 나비들인데 고정, 어, 고정되어진 박물관의 애들보다 다르다. 그래서 살아있는 나비와 나비 표본의 차이, difference between A and B. 자, living butterfly and butterfly specimen이라는 소재 같이 후딱 살펴보았습니다. 자, 팔 강의 팔 번도 너무 쉬워갖고 어, 시험 문제에 등장하기에는 어, 예를 들어서 뭐 순서 문제로 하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순서 문제로 낼 때 뭐 낼 만한 이런 지문이었고 나머지는 뭐 별로 with 부대 상황 하나 빼고는 아, 쉬운 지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팔 강 팔 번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 있으면 이렇게 타이핑을 쳐서 세 번째 링크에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게 링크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강 팔 번에서 마무리 짓고 우리는 다시 구 번에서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